자, 지금 이런 부분은 <clears throat> 타일 두께에서 이 타일 넓이를 맞춰서 붙여야 되니까 여기는 덧방을 치고요. 요만큼은 지금 떠바리가 안 돼요. 어차피 이 두께는 타일이 이렇게 하나 더 들어가잖아요. 근데 여기 비잖아요. 그러면은 방법은 덧방을 쳐서 붙이든가 아니면 여기다 사모래를 나중에 채워줘야 돼요. 근데 나중에 채우면은 사모래랑 타일이랑은 접착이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무조건 안 돼요. 타일을 여기서 이렇게 빈자리를 이렇게 놓는다고 하면 타일과 이게 접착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덧방을 먼저 치고 그 다음에 여기 원장을 치고 여기는 나중에 떠바리를 들어가시면 돼요. 이런 경우에. 자, 그렇다고 이걸 비워놓을 수도 없잖아요. 비워놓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비워놓는 사람도 있는데 비워놓지 말고 기왕 하는 거면 덧방을 치고, 덧방을 친다고 해서 그래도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비워놓는 것보다 나니까 칠 뿐이에요. 덧방이 답이 아니잖아요, 항상.
근데 우리 리모델링을 하다 보면은요, 이런 경우가 많이 나와요. 상당히 많이, 많이 나온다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그냥 비워놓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비워놓지 말고 한번 덧방이라도 쳐가지고 본드를 해서 조금씩 잡아주라고요. 일단 전체를 잡아주면 안 되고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것들. 자, 일단 여기는 나중에 하더라도 일단 요거 먼저 보자고요. 그 다음에 이 타일을 덧방을 치면은 이게 똑같지가 않다고요. 이게 타일 두께가 일단 면을 내가 맞추면 모르는데 맞추지 않았을 경우 똑같지 않아요. 그러니까는 이걸 새로 발라요. 새로 발라서 자, 면을 기존에 얘랑 얘랑 똑같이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똑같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나중에 이 마지막 한 줄은 저기 몰탈 떠바리라는 거예요. 근데 떠바리 안 되시는 분들은 덧방을 치는데요. 이제 만약에 이 공간이 길잖아. 그러면 떠바리 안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분들은 이 본드로 덧방을 치는 게 아니고요. 압착 덧방을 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나중에라도 유동이 생겨가지고 이 굳으면서 수축이 생긴다고 얘네가 타일이요. 본드가 굳으면서 수축이 생겨요. 그러면은 수축이 생기면 이게 변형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타일이 변형이 생기다 보면 이 매직 크랙이 간다고. 크랙이 가면 그 다음에 잘못하면은 이 글로 물이나 습기가 유입이 되면은 본드가 녹아내려요. 본드를 두 덧방, 세 덧방 치는 거는 좋은 방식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얘가 이 한 장이 수축이 됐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0.01mm가 움직였다. 그러면 한 0.1mm가 움직였다고 봐봐요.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 수축이 생기니까요. 본드가 굳으면서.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두 덧방, 세 덧방을 쳤을 경우에는 쉽게 계산적으로는 0.3mm가 움직여야 되는데 0.3mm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 본드 두께에 따라서 덧방을 치는 건 본드 두께가 두꺼운 게 있고 얇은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1mm도 움직일 수 있고 0.5mm도 움직일 수 있고 수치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덧방을 친 부분은 수축 때문에 크랙이 갈 염려가 더 있어요. 그거 알고 있어야 돼요. 그 가장 좋은 예가, 쉬운 예가 이 욕조 자리, 저 자리를 갖다가 이 떠바리 안 되시는 분들, 본드 덧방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 거의 한 60% 정도는 나중에 가서 수리를 해야 될 정도로 그 본드 덧방을 치면 그게 많이 나온다고요. 근데 이제 배우시는 분들, 기능공도 마찬가지, 배우는 분들만 그런 게 아니고 기능공들도 보면은요, 그냥 귀찮으니까 저기다 본드 덧방을 쳐버리는 분들도 있어요. 저 자리는요, 물을 많이 쓰는 자리예요. 욕조 자리는 본드 덧방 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자리는. 그 자리는 반드시 3월에 몰탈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압착 작업을 하셔야 돼요. 몰탈 작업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래야지 여러분들 하자를 막을 수 있어요. 하자는 누구든지 똑같잖아. 가기 싫어해요. 나도 싫어해요. 굉장히 싫어해요. 그것 때문에 실제로 하자 가는 것 때문에, 하자라고 해서 무조건 내 하자가 아니고 AS라고 하자고요. AS. 하자가 아니고 AS. AS가 꼭 내 것만 내가 잘못해서 AS가 생기는 게 아니고요. 사용하다 보면은 소비자가 잘못해서도 AS가 생길 수 있고요. AS 문제가 많아요. 근데 AS 가기 싫다고, 나부터도 가기 싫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할 때 좀, 한 번에, 그러니까 이제 이제 저 같은 사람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잘 습득을 하셔가지고 내 걸로 만들으셔가지고 나중에 AS나 이런 것 때문에 인상 불키고 이런 문제 없도록 하라고요. 이런 문제를. 여기도 어차피 지금 떠바리를 칠 건데 지금 여기 볼까요? 이 부분은 요만큼을 잘라내서 떠바리를 치든가, 이만큼을 잘라내서 떠바리를 치든가, 아니면은 이 부분을 마저 덧방을 치고 얘랑 똑같이 레벨을 이렇게 맞춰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이 지금 요 부분을 본드 그대로 살리는 방법이 있고요. 나중에 가서 이 부분만 여기 떠바리를 윗부분 떠바리를 칠 때 여기도 같이 떠바리를 치는 거예요. 방법은 여러 가지, 세 가지 방법이 있죠. 본드 덧방을 친다 1번, 이 두께를 맞춰서 본드 덧방을 친다가 1번이고요. 두 번째, 이거를 따내고 이거를 따내고 떠바리를 친다 2번. 그냥 3번, 요거를 그대로 살리고 얘랑 얘랑은 본드를 치고 여기를 떠바리를 친다 3번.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 편한 대로 선택을 하세요. 여러분들도 다 특기가 있잖아.
자, 본인이 떠바리를 자신 있다, 잘 친다 그러면 아무렇게나 치셔도 돼요. 본인이 편하신 대로. 근데 떠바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제가 기존에 가르쳐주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죠?